그린란드 상공, 지도에서 갑자기 사라지는 공간. 블랙 스팟이라고 불리는 이곳, 왜 지도가 비어 있을까요? 일부 위성 지도에서는 그린란드의 특정 지역이 이상하게도 뿌옇거나 아예 검은색으로 가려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모습이 마치 검열된 것처럼 보여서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했죠. 음모론자들은 이곳에 외계 생명체의 기지가 있다거나 미 정부가 숨기고 있는 비밀 군사시설 혹은 고대 문명의 흔적이 감춰져 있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. 특히 위성사진이 빠르게 발전한 요즘에도 그 지역만큼은 여전히 흐릿하거나 해상도가 떨어진 이미지로 보이기도 하거든요. 하지만 과학적으로는 이런 현상이 위성사진을 연결하는 과정에서 생긴 오류 혹은 눈과 얼음에 반사된 빛 때문에 생기는 시각적 문제로 설명되기도 해요. 위성들이 극지방을 정확하게 촬영하는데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그린란드처럼 고위도 지역은 자주 누락되거나 왜곡되는 경우가 있죠. 결국 진실은 기술적 한계일 가능성이 크지만 여전히 그 미스터리한 분위기는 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어요. 어쩌면 우리는 아직도 지구에 대해 모르는 게 더 많은 걸지도 모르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진짜 뭔가 숨겨져 있는 걸까요? 아니면 단순한 착오일까요? 이런 미스터리한 이야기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